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삼 분 곱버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해서 이천오백사십 원 만족합니다. 예, 상단선 위라 <laughs> 할 얘기가 없잖아, 솔직히. 할 얘기가 없어요. 월봉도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때로 끝나면 다음 달에, 예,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게 지금 십이월 달 형태랑 거의 비슷하죠? 예? 십이월 달에 코스피 이백 지수 형태랑 <laughs> 거의 똑같아. 예. 그래서, 예, 다음 달도 돈질해야 돼요. 예? 다음 달도 돈질해야 된다고. 돈질 안 하면 못 올라가. <laughs> 하단선이 아직 덜 발달해가지고, 예, 못 올라갑니다. 감안하세요. 돈질이 필요하다. 돈질은 영원한 거죠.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이해 못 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십이월 달 차트 보여드릴게요. 이해되세요, 이제? 예? 이해되시죠? 이거 음봉! 음봉! <laughs> 양봉! 양봉! 상단선 내려오잖아. 여기 상단선 내려오고. 보이시죠? 예, 같은 구조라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아래고리 대충 그리고 위로 올라가려면 돈질해야 된다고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주봉은 상단선 맞고 나서는 못 올라가고 있어요. 예? 상단선 맞고는 못 올라가고 있는데 빠지지도 않아. 이 매수가 안 오죠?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는 못해요. 근데 빠지지도 않으니까 고맙긴 하지. 자, 더 올라와요? 예? 더 올라와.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종가가 올라가면 내일 조-, 오늘 나스, 나스닥이 내리고, 그죠? 내일 종가가 올라가면 하단선이 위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근데 내일 종가가 밑으로 내려가면 하단선은 밑으로 빠지고 상단선이 내려오겠죠. 그러니까 내일 증시가 내리면, 내일 증시가 오르면, 곱버스는 거꾸로니까 <laughs> 내일 증시가 오르면 곱버스는 내리니까 상단선이 발달하면서 상방에 불리해지고, 그죠? 곱버스 입장에서 내일 증시가 내리면 하단선이 올라오면서 다음 주에 상승하기에 유리해지는 차트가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내일 갭이 위쪽으로 나오느냐 아래쪽으로 나오느냐 그게 전부예요. 나머지는 없어. 없어요? 예? 갭 상승이 나오면 하단선이 발달하고 갭하락이 나오면 상단선이 발달. 일봉도 똑같아. 그러니까 할 얘기가 없다요. 할 얘기 없다. 오늘 보세요. 야, 이, 이 상단선에서 또 걸렸어. 그죠? <laughs> 여기 상단선에서 또 걸렸습니다. 아, 얄미워요, 얄미워. 근데 어쨌든, 예, 상단선은 다 썼어요. 상단선은 이제 다 썼다고. 근데 이 갭이 아래쪽으로 나오면 연장이고 하락의 연장, 갭 상승이 나오면, 예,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도 거래량 줄었네? 와, 진짜, 진짜 이건 대박인 거예요. 왜냐면 지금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거래량 늘었죠? 거래량 늘고, 거래량 줄고, 거래량 줄고, 거래량 줄고, 거래량 줄고, 거래량 늘고, 거래량 줄고. 그럼 거래량 몇 번 줄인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이 몇 거래일인데? 하나, 아, 여기 늘렸죠? 여기 늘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거래일 동안 거래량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줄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줄인 거야. 매도 안 했다는 얘기지. 이게 거래량 늘었으면 이건 작살났어요, 사실 곱버스. 근데 지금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으니까, 예, 이렇게 안 떨어지고 버틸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천만다행입니다. 자, 오늘 개인이 이천오백팔억 매도, 외국인 사백사십오억 매수, 기관이 천구백십이억 매수. 네. 근데 삼성전자는 판 것 같지 않아요? 오늘 뭘 거래했지? 보겠습니다. 오늘 도대체 뭘 거래한 거지? 오늘 개인이 어, 아, 개인이 삼성전자 팔았네요. 아, 개인이 팔았어요. 삼성전자 팔았네요, 오늘. 예. 아쉽네요. 하이닉스를 잔뜩 샀네요. 예. 삼성전자를 팔고 하이닉스를 샀어. 에너지 솔루션 샀네요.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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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삼성 에스디아이 있다고 좋은 거 많이 샀네요. 엘지화학을 판 것 같던데. 어? 엘지화학 없네요? 어디 갔지? 뭐, 이머스는 백억이니까 아주 적고, 하이닉스랑 에너지 솔루션을 많이 샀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빠지질 않네요. 그러니까 안 올라! 삼성 에스디아이는 개인이 계속 사고 있어가지고 시세를 안 주더라고요. 어? 화학을 개인이 팔았는데? 포스코홀딩스, 이건 철강이었고, 철강 섹터고, 어? 엘지화학을 누가 산 거지? 오늘 외국인이 뭐 샀나 볼게요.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샀네요. 예? 오늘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샀다. 나머지는 뭐 거의 손도 안 댔어요. 소소하게 삼성전자만 샀습니다. 사백사십오억인데 육백억이니까. 그 다음에 증권이 오늘 뭘 산 거지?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포스코홀딩스. 네. 뭐 없네요. 크게 배팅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오늘 곱버스를 개인이 백억? 음, 백억 샀나? 예, 백육억 샀어요. 백육억. 어제 오십이억 팔았는데 오늘 백육억 샀어요. 그러니까 흐름으로만 보면 아직은 막 자금이 크게 돌지는 않아요. 예? 지금 레버리지도 그렇고 곱버스도 그렇고, 예, 아주 심하게 거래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방향을 바꿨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정도의 자금의 흐름은 아니에요. 아직도, 예, 개인은 삼천육백팔십삼억 매도 중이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를 지금 팔천사백칠십오억 매수 중이에요. 작년 일 년 동안 칠천칠백칠십구억 매도했는데 지금 한 달 동안에 팔천사백칠십오억을 매수했으면 지금 매수 물량이 더 많은 거고, 작년에 개인이 한 오백칠십억? 오백칠십억 정도 곱버스를 매수한 걸로 알거든요. 그러니까 삼천칠백억이면 꽤 큰 거지. 예? 볼게요. 매수한 것 중에 오백억대예요. 오백억대. 저기 오백칠십억으로 기억합니다. 예, 오백칠십삼억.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백칠십삼억 매수했는데 삼천육백억 매도면 다 판 거지. 그죠? 작년에 매수한 건 싹 다 판 거예요. 근데 그 전년에도 제가 알기로 매도했어요. 곱버스 일조 매도했어요. 일조. 그럼 일조 매도하고 오백칠십억 사고 다시 삼천육백억이니까 일조 삼천억 정도 매도를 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일조 삼천억 정도의 매도 물량을 들고 있는데 얘가 시총이 이조가 안 될걸요, 지금? 예? 지금 이조 안 될 거예요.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만약에 <laughs> 일 점 칠조라고 했을 때 일 점 삼조를 기관이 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기관이. 예? 그러니까 지금 대주주가, 지금 곱버스 대주주가 그 시총 대비해서 뒤에 숨겨져 있는 거 빼고, 예. 그러면 지금 기관이 가장 많이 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방에는 그렇게 좋은 이미지는 아니죠. 예. 다만 이제 미국이 안 빠져. 미국이 안 빠지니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안 빠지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안 빠지는데 나머지 종목이 다 빠지다 보니까 증시는 오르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고 그냥 옆으로 빙빙빙 기어다니기 바빠요. 그러니까 상방 보시는 분들도 힘들고 하방 보는 사람도 힘들고 둘 다 힘들어요. 그죠? 예. 지금 뭐 곱버스 투자자분들 뭐 힘들다 그러는데, 아유, 에코프로에 비하면 양반이죠. <laughs> 에코프로 지금 육십 퍼센트 내렸잖아요. 육십 퍼센트. 예? 육십육 퍼센트 내렸습니다. 육십육 퍼센트. 고점 대비 육십육 퍼센트예요. 그것도 작년 고점. 그죠? 예? 작년 고점이에요. 작년. 몇 년 전 고점 말고. 예.
그러니까 주식 투자해가지고 뭐 대박 쳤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지금 시점에서 보면 주식도 그렇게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뭐 곱버스도 힘들지만 예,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도 힘들 사람 많다는 거예요. 특정 섹터, 특정 주식만 돈을 벌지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과연 돈 번 사람이 얼마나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결과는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요. 예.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끝났다. 결국 오늘 미국 증시 오르냐 내리냐가 내일 방향을 결정한다. 근데 이제 오늘 미국 증시 오르면 주봉이 살아나고 오늘 미국 증시 내리면 주봉이 죽어요. 근데 우리는 주봉이 죽으면 최저가 모드로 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오늘 미국 증시가 내린다는 건 잘하면 우리는 이제 월봉이 안 좋게 끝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그건 곱버스에게 상당한 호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 증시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